불이 났던 창경궁 문정전. 이 방화 사건 이후 창경궁 측은 소화기 개수도 대폭 늘리고 잘 타지 않도록 방연 처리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CCTV 같은 무인 감시 장비 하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덕수궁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열이나 연기를 감지하는 화재 예방 장비나 스프링쿨러 같은 진화 장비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국내의 21개 건물 주변에 설치된 CCTV는 통틀어 고작 16대에 불과합니다.
스프링클러 같은 설치가 돼 있습니까?
그거는 지금 전 문화재가 전부 다 안 돼 있는 걸로 알아요. 네, 저희가 전반적으로 소화기하고 옥외 소화전에 의존을 하고 있어요.
지자체가 관리하는 문화재는 더 심각합니다. 우리나라 보물 제1호인 흥인지문. 숭례문 참사가 일어나서야 관할 종로구청이 무인 감시 장치를 새로 점검하고 소화기도 6대 늘리는 등 부산을 떨었습니다. 하지만 상주하며 관리하는 직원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럼 순찰하시는 분은 총 몇 분이나 계세요?
현재 5명 있습니다.
5명이서 맡고 있는 문화재 숫자가 얼마나 되죠?
저희가 한 80개 정도, 80개 정도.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전국에 산재한 중요 목조 문화재 100개소 가운데 소화전이 설치되지 않은 곳이 30개소 이상이고 소화기조차 갖추지 못한 곳도 있습니다. 수막 설비나 경보시설 같은 목조문화재 방재 시스템 구축이 2년 전에 시작됐지만 이를 위한 예산은 올해 18억 원에 지나지 않을 만큼 문화재 안전은 방치돼 있습니다. SBS 주시평입니다.
우리처럼 목재 문화재가 많은 일본은 화재 사고에 어떻게 대비하고 있을까요? 매년 문화재 소방훈련까지 할 정도로 우리와는 다른 일본의 문화재 관리, 도쿄 조성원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일본의 한 절에서 화재가 발생하자 이를 발견한 참배객이 화재 벨을 울립니다. 미리 구성된 자원봉사대원들이 소집돼 중요 문화재를 먼저 대피시키고 소방대원들은 절 안에 준비된 저수조의 물을 사용해 불길을 잡습니다. 실제 상황이 아니라 매년 실시하는 문화재 화재 훈련 모습입니다.
やはり我々は後世に引き継いでいかなければならないという使命があると思います。
일본은 1946년 1월 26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인 나라의 호류지에서 발생한 화재를 계기로 이날을 문화재 방재의 날로 지정해 매년 고강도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진이 발생하면 화재부터 나기 때문에 지진이 많은 일본에서는 화재에 대한 다양한 대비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일찍이 50년대부터 목조 건물 주변에 스프링클러를 설치하고 불이 날 경우 지붕에서 자동으로 물을 뿜는 시설까지 있습니다. 문화재에 화재가 나면 자동으로 소방당국에 통보되는 장치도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문화재 주변에 준비된 각종 방재시설만으로도 자체 진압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火をもらわない。こちらから出火したものに関しても火を出さない。また初期で消火してしまう。
일본 언론들은 남대문 화재 사고를 톱뉴스로 전하면서 일본에도 잘 알려진 한국 국보 1호의 소실을 안타까워했습니다. 도쿄에서 SBS 조성훈입니다.
정부는 긴급 대책회의를 열어 주요 문화재 관리 대책을 원점부터 재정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관계기관 합동대책반을 꾸려 화재 방지와 진화 대책을 전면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윤창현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긴급 소집된 정부 대책회의. 분위기가 무겁고 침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참담한 그런 그 심정을 느낍니다. 우리가 이러한 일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정부는 즉각 관계기관 합동대책반을 가동해 주요 문화재에 대한 화재 예방과 진압 대책을 전면 재점검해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관계기관 합동훈련을 통해 화재 대처 능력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청와대는 이번 화재가 매우 불행하고 안타까운 사고로 침통한 심정이라며 정부의 문화재 보호 예산을 대폭 늘리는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일정을 미루고 급히 화재 현장을 찾은 이명박 대통령 당선자는 철저한 화재 원인 규명을 당부했습니다.
상징이 된 국민들, 시민들 가슴이 아픈 거죠.
손학규 통합신당 대표, 강재섭 한나라당 대표, 이회창 자유선진당 총재 등 정치권 인사들도 현장을 찾아 철저한 수사와 함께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SBS 윤창현입니다.
정치권에서도 관계기관의 미숙한 대처를 한 목소리로 질타했습니다. 하지만 책임 소재를 놓고는 볼썽사나운 네탓 공방을 벌였습니다. 남승모 기자입니다.
긴급 소집된 국회 문화관광위원회의 숭례문 화재 사고 현안 보고. 허점투성이 화재 예방 대책과 미숙한 초동 대처에 대한 질타가 잇따랐습니다.
당신들이 지금 죄인이에요, 죄인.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의 상징이고 대한민국의 자존심인 국보 1호가 무너져버렸어요.
낙산사 다 태워먹고 서장각 다 태워먹고 그리고도 그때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놓고 또 태웠잖아요. 그 매뉴얼 뭐 하는 짓입니까?
하지만 이번 화재의 근본적인 책임 소재에 대해서는 확연한 시각 차이를 드러냈습니다. 신당 측은 이명박 당선자가 서울시장 재임 시절 무리하게 숭례문을 개방한 게 화근이었다고 주장한 반면 한나라당 의원들은 현 정부의 허술한 대비가 화를 불렀다고 맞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건대 이번 국보 1호 숭례문 문화재 대참사는 이명박 시장, 오세훈 시장 1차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꼭 한번 나가보십시오. 얼마나 위험한지. 이렇게 모든 성심을 다해서 글을 올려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 무시하는 행정이 바로 이 정부 행정이라는 얘기입니다.
의원들은 문화재 관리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한다면서 국회 차원의 재발방지책 마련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SBS 남승모입니다.
통합민주신당과 민주당이 당을.